가평군 자라섬 내 이화원이 생태체험식물원으로 새 단장을 했습니다.
닫혀있던 문을 열고 생태체험에 문화관광 해설을 더하자 식물원을 찾는 발길이 늘고 있습니다. 김정필 기잡니다.
지난달 새단장을 마치고 개방한 이화원입니다. 가평의 한 어린이집이 아이들의 두툼한 옷을 벗게 하고 놀이를 시작합니다. 열대관에는 아열대 수목인 바나나와 커피나무 등 120여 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잎사귀가 없어 걱정했던 올리브나무를 시작으로 이야기 보따리가 풀립니다.
500살이나 먹은 나무를 우리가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어느 날 잎사귀가 하나씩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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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하더니 저렇게 잎사귀가 많아졌어요.
바로 옆 한국관에는 재래식 아궁이를 비롯해 옛날 생활상을 알 수 있는 초가집이 꾸며져 있습니다. 원형 연못은 우주와 남자를, 네모난 연못은 대지와 여자를 의미한다고 하니 한국정원이 새롭게 보입니다. 고흥군에나 있을 법한 유자나무 과수원도 있어 유자향을 맡아볼 수 있습니다.
맡아보세요. 레몬처럼 신 냄새가 나요. 맛있는 냄새 나요? <laughs> 먹어보고 싶지.
자연 놀잇감을 활용해 왕관도 만들어 쓰고 아이들은 잠시나마 왕과 여왕이 됩니다. 또 낙엽도 모아 던지며 아이들은 조금 더 자랍니다.
이화원에 담겨진 이야기를 듣는 스토리텔링 해설 탐방과 함께 이화원에 있는 식물들을 통해서 왕관만들기, 나의 얼굴 만들기와 같은 다양한 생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일반인 관광객들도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무료 개방 기간에는 누구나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화원은 계절과 관계없이 즐길 수 있는 실내 식물원이다 보니 11월 체험 예약이 이미 끝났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